안녕하세요. 저는 미래에셋생명에서 변액 펀드 운용을 담당하고 있는 위득환 팀장이라고 합니다. 어, 일단 그 최근 시장이 어, 삼월 코로나 사태를 겪으면서 급반등을 했고요. 그리고 많은 일반 투자자분들이 투자에 대한 관심이 크게 늘었습니다. 그래서 예전 같으면 보험에 대한 인식으로 이걸 투자성 상품으로 인지를 못하는 분들도 많으셨는데, 요즘 투자자분들은 굉장히 현명해지면서 이런 해외 투자에 있어서 비과세 혜택이 주어지는 변액보험 쪽으로도 관심을 많이 기울이시는 것 같고요. 뭐 저희 당사 변액 같은 경우는 뭐 워낙 수익률이 좋은 그런 펀드들도 선택할 수 있다 보니까 어 이런 해외 투자의 붐과 더불어서 이런 변액보험 쪽으로 어 투자자들의 관심이 아주 크게 늘어난 것 같습니다. 또 변액보험이라는 상품 자체가 십 년, 기본적으로는 십 년을 투자하는 걸 전제로 하는 상품입니다. 보험에 대한 변액보험을 투자, 변액보험으로 해외 상품에 투자를 했을 때 비과세 혜택이 주어지는 건 십 년 계약을 유지한 계약자들에게만 주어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동안 돈이 묶이는 것도 아닙니다. 뭐 중도 인출이라든가 뭐 약관 대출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통해서 충분히 돈을 어, 융통해서 쓰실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십 년이 묶인다라는 어, 부담을 가지실 필요는 없는데요. 그래도 십 년을 간다라고 했을 때는 단기간에 좋은 그런 운용 전략보다는 긴 장기적인 운용 계획과 운용 전략을 가지고 있는 보험사를 선택하시는 게 어, 결국엔 길게 이기는 투자의 선택의 가이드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변액보험이 좀 헷갈리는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변액보험이라는 건 하나의 보험 계약 상품입니다. 근데 그 안에 들어가 보면 선택해야 될 펀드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어, 변액보험 상품이다라고 한다면 어, 변액보험 계약 내에 어, 고를 수 있는 좋은 펀드들이 많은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고려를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또 이런 옵션이 아무리 많다 하더라도 구슬이 뭐 서말이라도 꿰어야 보배가, 보배라는 말이 있는 것처럼 이런 펀드들을, 변액보험 펀드들을 어떻게 운용하면 좋을지에 대한 가이드가 제공되는 그런 변액보험 운용, 변액보험 보험사를 선택하실 필요가 있는 것 같고요. 저희 당사가 아마 이천십삼 년, 십사 년에 처음 시작했던 게 이런 일반 변액보험 계약자들을 위한 어, 가이드, 투자를 어떻게 하면 좋을지, 펀드들을 어떻게 선택하면 좋을지 시작했던 게 엠브이피인데요. 그 이후로 저희뿐만이 아니라 뭐 여러 회사에서 유사한 서비스를 출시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 잘 보시고 어, 본인들에 맞는 투자 성향에 맞는 펀드가 많이 라인업 되어 있는지, 그리고 이런 가이드가 있는지를 잘 고려하신다면 크게 어, 실수하는 일은 없을 것 같고요.